자, 2차식으로 나누었을 적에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거, 이렇게밖에 푸는 방법을 못 배웠을 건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조립제법을 통해서 풀 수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다음과 같이 요렇듯 좀 크게 적고요. 그 다음에 적어줘요. 누구를요? 계수를 적어줍니다. 여기는 이제 0 곱하기 x니까 0을 적고 그 다음 3 어떻게? 2 마이너스 5, 그 다음에 0, 그 다음에 플러스 3 이렇게 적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친구를 여기다가 적어야 되냐면은 자, 요 친구 앞서 했던 레파토리랑 똑같이 해줘요. 어떻게? 요 친구가 0이 되게 하는. 자, x제곱은 3x 플러스 1이죠. 얘랑 얘를 적어줘요. 어떻듯? 요렇게 적어줍니다. 요렇게. 이렇게 적어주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선생님 좀 삐뚤데요 라고 하는데 잘 봐요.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친구는 그대로 내리고요. 요렇게 내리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곱해요. 그럼 얼마죠? 3, 6이랑 2죠. 여기를 여기 대각선으로 요렇게 대각선으로 적어줘요. 어떻게? 6이랑 2를요. 2, 3은 6, 2, 1은 2 요렇게요. 그 다음에 위아래를 더해요. 1이죠. 그 다음에 요거 잠시 지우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, 요 1이랑 요 두 친구 곱한 값 얼마? 3과 1이죠. 이걸 여기다가 3과 1 요렇게 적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 3개 더하면 얼마? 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, 요거 두 개 더 이상 적을 수가 없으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? 4가 된 걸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서는 이제 몇 차, 즉 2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1차식이니까 여기서 니은을 이렇게 두 칸으로 정리를 해놓고 나서 정리해서 보면은 어떻게 누가 얘가 나머지고 얘가 몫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것 말고 2차식 말고 3차식으로 또는 4차식으로 나누었을 적에도 이와 같이 조립제법으로 풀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